자, 선루프가 이렇게 누를 때마다 되고 원터치로 되지 않을 때 초기화 방법. 시동을 끄고 키를 on 상태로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선루프 버튼을 닫힘으로 꾹 10초 정도 누르고 있습니다. 그러면 자기가 열렸다가 소리가 납니다. 그러면 다시 뗐다가 꾹 누르고 있습니다. 그러면 자기가 스스로 열렸다가 쭉 닫힙니다. 계속 누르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초기화가 끝나는 겁니다. 자, 열어보겠습니다. 자, 원터치로 오픈되죠? 자, 닫아보겠습니다. 자, 원터치로 달립니다. 닫힙니다. 선루프.